LG 트윈스가 한국 시리즈 우승까지 단 이 승만을 필요로 하는 대망의 순간을 맞이했다. 이천이십삼 신한은행 SOL KBO 포스트시즌 한국시리즈 사 차전에서 LG 트윈스는 십일 일 수원 케이티 위즈파크에서 케이티 위즈를 십오 사로 대파하며 시리즈 전적을 삼 승 일 패로 만들었다. 이로써 엘지는 천구백구십사 년 이후 이십구 년 만에 한국시리즈 우승을 차지할 수 있는 기회를 잡았다. 엘지 선발 김윤식의 훌륭한 투구와 강력한 타선이 조합되어 이번 경기에서의 승리를 이끌었다. 김윤식은 오 이닝 동안 삼 피안타 일 볼넷 삼 탈삼진 일 실점 일 자책으로 호투하며 생애 첫 포스트시즌 승리를 기록했다. 타선에서는 김현수, 오지환, 문보경 등이 홈런을 포함한 활약을 펼쳤다. 김현수는 이날 경기에서 이 안타, 일 홈런, 삼 타점 일 득점으로 맹활약하며 포스트시즌 통산 최다 타점 신기록을 세웠다. 오지환은 세 경기 연속 홈런을 치며 한국 시리즈 최다 연속 경기 홈런 타이 기록을 세우고 단일 시즌으로는 최초의 기록을 달성했다. 경기는 일 회 초부터 엘지가 이 점을 선취하며 경기 운영을 주도했다. 이후에도 엘지는 꾸준한 득점으로 경기를 우세하게 이끌었고 칠 회 초에는 대거 칠 득점을 올려 승부의 결정적인 차이를 만들었다. 케이티는 경기 도중 엄상백과 김재윤의 투구가 흔들리면서 점수 차이를 벌리게 되었고 결국 경기는 엘지의 완승으로 끝났다. 다음 경기는 십삼 일에 잠실구장에서 열리며 엘지가 이번 한국 시리즈에서 우승을 차지하면 천구백구십사 년 이후 이십구 년 만에 역사적인 순간을 만들 것으로 기대된다.